오늘은 그동안 모았던 상자랑 심해 사용해서 상자깡을 한번 해볼게요. 어, 조금 더 모으려고 했었는데 좀 해야 될 이유가 생겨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기묘한 밤 에이케이엠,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어, 아라비안 엠퍼러 엠포원식스. 어, 제가 무슨 총 좋아하는지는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에이케이엠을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많이 쓰는 총은 엠포원식스죠. 그래서 에이케이엠이나 엠포원식스 둘 중에 하나 뽑기를 기대하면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그마치 상자 삼십 개, 그리고 치킨 배달 백다섯 개. 자, 뜸 안 들이고 바로 갈게요. Let's go! 아, 아이고, 영상 건너뛰기 돼 있네. 자, 다시 이번엔 좀 기운을 넣어서, 아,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처음에 좀 나와줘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왔네. 자, 나오나? 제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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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마지막 한 발 남았다. 입 벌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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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도나? 돌았다! 아, 무슨 바지야? 아! 자, 제발 총 하나만, 하나만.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괜찮아! 젠장. 아, 망한 것 같은데? 그죠? 아직 치매 남았죠? 자, 스물여섯 번. 자, 뜸 안 들이고 바로 갑니다. 나와라 좀. 알았지? 제발. 자, 초대는 나중에 받을게요. 지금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자, 시작보다는 안 나오지? 자, 가보자. 아, 망했어. 아, 다 날려먹고. 서른일곱 개, 아홉 번 남았습니다. 아, 다른 거 재물 한번 써야 되겠는데. 아, 이건 아니고. 아, 열받아. 어떡해. 아, 야, 이거 까자. 스물여덟 개. 요거 까는 게 낫겠다. 그래, 요거 한번 까서 한번 재물을 바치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하는 겁니다. 알았죠? 자, 출발합니다. 하, 좀 나와. 나와, 나와. 어? 아니야, 여기 나오면 안 되지. 나오면 안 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 응? 그래, 괜찮아. 이런 건 뭐 상관없지. 자, 한 번 더 간다. 자, 두 개 맞추면 되지 뭐. 어? 스무 개 모으는 게 뭐 쉬운 줄 아나? 자, 어, 뭐야? 아이씨, 쓸데없는 악어 가방이네. 음, 또, 야, 돌지 마. 벡터? 아, 뭐 이렇게 잘 돌아, 갑자기.
아, 이거 재물인데. 아, 뭐 어쨌든 아홉 개 남았습니다. 아홉 번. 아홉 번. 아홉 번이면 뭐 두 개 뽕꼬도 뭐 다섯 개 남겠지. 그렇지? 자, 출발. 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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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늘은 기분이 별로입니다. 그러고 보니 늦은 저녁입니다. 애들 조지러 간다. 오늘은 자막 달지 않겠습니다. 기분이 별로거든요. 어디 숨었니? 형이 오늘 기분이 별로거든. 어, 보시네. 착실하게 나와주라. 오늘 보시라도 많이 잡고 가야 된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내 분노의 총알 맛을 봐라. 음, 뭐야, 아직도 차 타고 다니는 애들이 있어? 어디가, 어디가, 거기서. 기다려봐. 멈추라고. 야, 한 스쿼드네. 딱 기다려. 오늘은 무조건 다 확킬이야. 어? 한 놈도 안 빼고 다 확킬 시켜주겠어. 죽어! 죽어, 죽어. 야, 한 명 있지? 한 명? 한 명 맞지? 아니, 두 명인가? 모르겠다. 어쨌든 잡으러 간다. 안 나와? 그럼 내가 갈게. 조금 돌아서 갈게. 기다려봐. 아, 그렇지. 좋아. 무조건 확킬이야. 하나 더 있는데? 뭐야? 전 보신가? 그래, 보스 먹고 가야지. 들어가시고. 오늘 내 총이 따끔따끔 할 거다. 형이 오늘 기분이 안 좋거든. 자, 너 거기 하나 있지? 어, 그래 그래. 죽어 임마. 다 잡았다. 넌 뭐야? 죽어! 아, 뭐야? 총소리? 보신가? 들어가시고. 뭐야? 이게 뭔 비트요? 어? 형 오늘 기분이 안 좋거든? 야, 내가 웬만하면 에이케이 삼 배 연사 안 하는데 나 오늘 삼 배 연사 조지러 간다. 어허, 얘들이 미쳤네. 거기 있지? 기다려. 그렇지. 어딜 뛰어가.
내가 말했지, 오늘 컨셉은 확킬이라고. 분노 아니야. 내가 상자깡 못해서 열받은 거 아니야. 그냥 기분이 별론 거야. 음? 그래, 거기 위에 있지? 자, 연막 쳤다. 나 들어간다. 나 들어가. 간다. 어허, 살살해, 살살. 나이스. 어디야? 아직 더 있을 텐데. 어, 어허. 차 타고 온다고? 와, 하나도 안 맞네, 진짜. <laughs> 기다려. 잡으러 갈 거야. 뭐야, 너 뭐야? 형 오늘 총 아프다니까. 내 상자깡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오늘 기분이 별로라서 그래. 야, 저기 조심해라. 어, 어허, 고라니야? 거길 왜 올라가? 어, 토끼니? 어, 온다. 어디야? 원해, 원해. 저기 있네. 자, 들어가세요. 내 오늘만 특별히 에이케이엠 삼 배 연사 해주는 거야. 다른 날 잘 안 하는데. 오호. 어? 뭐야? 기절? 하, 자식. 손 많이 가네. 야, 복선 해줬다. 근데 너도 살려야 되냐? 알았어, 알았어. 자, 몇 명이야? 두 명 남았네. 어허, 감자를 어디다가. 어디 있니? 밑으로 올 텐데. 어, 온다. 그렇지. 자, 마지막 하나. 어딨어? 나와, 나와. 자기장 아플 텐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냐 벌써? 여기 담벼락이구나. 어, 뭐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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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너 올 텐데. 안 올 거야? 버틸 거야? 하, 참. 내 오늘 너 기다릴 시간이 없다. 너 잡으러 간다. 기다려. 간다. 딱 돼 있어. 야, 허리 꺾어졌네, 이 자식. 메롱. 뭐야, 이 자식들. 다 빵킬이잖아. 하, 이제 좀 풀리네.